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좀 무시무시한 사람인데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표 살인범이라고 할 수 있는 이춘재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화성살인사건 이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아주 공포에 떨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화성에 사시는 화성 시민들이 피해가 컸어요. 이 경기도 화성이라는 곳이 삼성 공장도 있고 그리고 지리적인 위치도 좋고 상당히 멋진 도시인데 이 이춘재 때문에 그 사건이 벌어지면서 도시 이미지가 안 좋아졌습니다. 이제 못 잡나 보다 했는데 결국은 잡았어요. 잡아서 지금 여기 얼굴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얼굴을 갖고 있는 사람이 15건의 연쇄살인과 30건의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 86년 24살서부터 살인을 시작을 했습니다. 24살이면 아주 새파랗게 젊은 나이고 군대 제대해가지고 청운의 꿈을 안고 성공하기 위해서 사회에서 열심히 일해야 되는 그런 나이에 이때부터 살인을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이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고요. 인간보다는 짐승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사주 분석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이 사람하고 비슷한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테고 이 정상적인 사람이 아닌데 이 사주 분석을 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이 사주 안에 어떤 특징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살인범인 이춘재의 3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인년 계축월 갑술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3주를 보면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없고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없고 수기운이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요. 일단은 술토하고 축토가 두 개가 있는데 재성운이 나란히 있죠. 이혼할 가능성이 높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가 이제 나란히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일지에 재성운이 두 개가 있으면 여자가 나란히 두 명이 서 있는 거니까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한번 추론해 볼 수 있는 게 이 사람이 사람 같지도 않은 그런 짓을 하면서 살아왔잖아요. 그러면 사주를 봤을 때 어떤 특징이 있느냐? 제가 봤을 때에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3주만 봤을 때에는 두 가지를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인성운은 강하면서 식신상관운이 없습니다. 인성운이 강하니까 생각은 많이 한단 말이에요. 생각은 많이 하는데 그것을 표현할 줄을 몰라요. 표현력이 약하다는 얘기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서 저 사람을 어떻게 마음에 들게 할 것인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 저 여자한테 가가지고 어떻게 저 여자를 한번 꼬셔봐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작전을 세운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일단 표현 능력이 약하다는 면에서 뭐 여자한테 가가지고 자기의 의사를 표현한다든가 이런 건 좀 약하다고 봐야죠. 여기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식상운은 없으면서 결과물을 나타내는 재성운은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뭐라고 했죠? 결과물이 있어요. 결과물이 강해요. 재성운이라는 걸 돈으로도 볼 수 있지만 제가 결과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내가 행한 행위가 있어야 되잖아요. 결과물을 얻기 위한 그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 해당하는 식상운은 없고 결과물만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떠냐? 그 결과물을 얻기 위한 집착은 강해요. 그런데 그 과정이 없어요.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 많으냐? 마약하는 사람들. 제가 지금 극단적인 경우만 말하는 거예요. 아무런 노력을 안 하고 그 결과만 얻는 거죠. 그러면 그 여자의 마음을 살 생각은 안 하고 그냥 성폭행을 해버리는 거예요. 결과만 얻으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관살이 없습니다. 관살이. 관이 뭐라 그랬죠? 나를 구속하는 규율, 규칙, 심리적인 억제력. 이런 게 관살이라고 했잖아요. 이춘재는 관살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잡아주는 그런 게 있어야 될 게 아니에요. 그래야 그 사람이 질서도 지키고 부도덕한 일을 보면은 분노할 줄도 알고 그럴 텐데 이 관이 없습니다. 범죄자들 중에 그리고 사회의 망나니들 중에 관이 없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이 이춘재 사진이 범죄자니까 사진을 이렇게 딱 보는데 이 사람이 누굴 닮았냐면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하여튼 엄청나게 구타가 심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그냥 사정없이 막 때리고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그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군 생활할 때 하여튼 사람들 엄청 때리고 다녔던 그런 사람이 꼭 한두 명씩은 있거든요. 제가 있을 때 그런 고참이 한 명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 이춘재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 광대뼈 있는 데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눈이 짐승처럼 <laughs> 눈이 푹 들어가갖고 눈을 이렇게 딱 쳐다보잖아요. 무슨 표범이나 그런 짐승들 눈 있잖아요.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정 <laughs> 이런 거는 전혀 느껴지지 않고 아주 짐승같이 생긴 사람. 아, 이 사람 때리는데 저는 군대 가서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갔을 때 내 바로 이 고참이 그러더라고요. 이름을 딱 대면서 아, 저 인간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길래 제가 맞은 기억은 몇 번 없는데 옛날에 그 연탄불 위에다가 쇠다리미 있죠. 제 나이 정도 되신 분은 아실 거예요. 연탄불 위에다가 쇠다리미 놓고 군복다리잖아요. 각 잡는다고 이렇게 빡빡 누르면서 그 쇠다리미 엄청 무겁거든요. 그걸 갖고 이제 군복을 이렇게 다리잖아요. 근데 이 양반이 그걸 이렇게 다리다가 근무지정 났다고 불러가지고 그 쇠다리미를 갖고 사람 머리를 쳐버려요. 와, 내가 그걸 보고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잘못하면 죽겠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내무반에다가 자기 가족 사진을 놓잖아요. 그런데 자기하고 자기 엄마하고 누나하고 세 명이 찍은 사진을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그거 보고 웃었습니다. 왜 웃었냐면 세 명이 전부 다 눈이 있잖아요. 눈이 다 짐승처럼 생겼어요. 사진을 딱 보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게 핏줄이구나, 뭐 교육을 잘못 받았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좀 선천적인 게 있나 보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사람한테 <laughs> 잊어먹었었는데 이 이춘재를 보니까 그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이춘재가 제가 말씀드린 사주 구성의 특징 이런 걸 갖고 있잖아요. 이런 사주 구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춘재가 지금 범죄자가 됐으니까, 희대의 범죄자가 됐으니까 제가 극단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요, 24살서부터 살인을 시작했잖아요. 군대 제대해갖고. 그러면 사람이 군대 갔다 오면 사람 된다 그러는데 그것도 다 거짓말인 것 같아요. 군대 갔다 와가지고 이제 살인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라는 데가 그 인간 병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뭐 사람 된다 그랬는데 요즘에는 저처럼 이렇게 두들겨 맞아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 <laughs> 이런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멀쩡했던 애들이 군대 갔다 와가지고 약간 좀 또라이처럼 돼가지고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이 이춘재를 보면 24살서부터 살인을 했다고 하거든요. 21살서부터 30살까지 병진대운이 어때요? 이때에 지지충이 발생합니다. 진술충이 되죠? 이때부터 살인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시겠지만 그때 화성살인 사건이 잊어버릴만 하면 또 사건이 발생하고 잊어버릴만 하면 발생하고 그랬잖아요. 그때 경찰들도 엄청 투입되고 그랬는데 결국은 그쪽 지역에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경찰이 좀 기분 나쁘겠지만 무능하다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겠죠. 31살서부터 40살까지는 사술 원진살이고요. 그러니까 지지충 원진살 이렇게 흘러가는 대운이 20대 30대에 안 좋은 운이 계속 들어오는 거잖아요. 41세서부터 50세까지 무오대운은 어때요? 인오술 화기운이 형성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잡혀가지고 교도소에 들어갔는데 자기 처제를 살인한 것으로 해가지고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밝혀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나이가 58세 경자년인데 기미대운, 지지가 충하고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이 기미대운의 지금까지의 범죄가 밝혀졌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처럼 이 인권을 중요시하는 나라니까 이런 피해자들이야 몇 명 죽건 말건 재수자들, 살인자들의 인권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형은 안 시킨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쉽게 나오지 못하겠죠. 사람을 이렇게 많이 죽였으니까 완전히 노인네가 돼가지고 자연사하기 직전까지 교도소에서 나오기는 좀 힘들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죽을 때까지 교도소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교도소에서 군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재수자들 데리고 형사재판 받는데 법원에 많이 갔거든요. 변호사라든가 뭐 이런 법조인들 빼고 저처럼 일반인들 중에 형사재판 받는 그 법원에 자주 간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거기서 느낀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진짜 법이 잘못됐어요. 뭐 다른 나라도 그런지 모르지만 우리나라만 그럴 리는 없겠지만 술을 먹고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러면 감형해줘요. 그래서 거기 형사재판이니까 조직폭력배라든가 이런 폭력 같은 거 써가지고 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하나같이 하는 말이 술 먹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형사들이 감형을 해줘요. 제정신에 했습니다. 그러면 형량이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에는 술을 먹고 했으면 가중처벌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술 먹고 했으면 감형해 준다는 거, 이것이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사형을 안 시키잖아요. 얼마 전에 그 홍준표 의원하고 그 통합당 의원 몇 명이 사형이 확정된 사람들은 6개월 이내에 사형을 집행하라는 그런 법안을 올렸다가 뭐 진중권 같은 사람한테 욕을 먹었잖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 사람을 처형을 시켜서 하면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이춘재 같은 사람들 지금 교도소에 계속 놔둬봤자 피의자 가족만 100명이 넘을 텐데 그 사람들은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교도소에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나하고 같이 호흡을 하면서 살아있다는 거, 이것 자체로 기분이 나쁠 수가 있고, 우리나라는 피의자 얘기는 안 합니다. 어떤 사람이 딱 범죄를 저질렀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그 범죄자는 이제 보호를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권이 중요하니까. 그런데 그 범죄자에게 피해를 받은 사람들, 죽었거나 불구가 됐거나 그 가족들, 이런 사람들은 신경도 안 써요. 그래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흉악범들 많잖아요. 그 사람들 <laughs> 사형도 안 시키고 계속 놔두니까 사람들이 겁이 없는 것 같고, 사형 선고는 하는데 집행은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럼 사형 선고를 못하러 하냐 이거죠. 집행도 안 하는데.
제가 하도 열받아서 주절주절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이춘재의 사주를 이렇게 분석했을 때에는 결론이 뭐예요? 이 3주만 봤을 때에도 이 크게 잡아서 두 가지 특징이 있고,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제대하고 나서부터 20대, 30대, 40대 이 사건이 완전히 밝혀진 현재 50대까지 대운 자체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